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이별, 괴테. 입으로 차마 이별의 인사 못해 눈물 어린 눈짓으로 떠난다. 복받쳐 오르는 이별의 서로, 그래도 사내라고 뽐냈지만 그대 사랑의 선물마저 이제는 나의 서러움일 뿐. 차갑기만 한 그대의 입맞춤, 이제 내미는 힘없는 그대의 손, 살며시 훔친 그대의 입술. 아, 지난날은 얼마나 황홀했던가. 들에 핀 제비꽃을 따면서 우리들은 얼마나 즐거웠던가. 하지만 이제는 그대를 위해 꽃다발도 장미꽃도 꺾을 수 없어. 봄은 있건만 내게는 가을인 듯 쓸쓸하기만 하다.